예뿍이의 작업방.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파에 쏙 넣는 비밀 미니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뽀댕이 미니노트를 안에 넣고 뽀댕이를 앞에 끼워주면 됩니다. 아기 비숑도 미니노트 먼저 넣고 캐릭터를 끼워주면 돼요. 서로 바꿔 앉아보기도 하고 같이도 앉아봅니다. 그럼 나만 아는 비밀 노트 만들어 볼게요. 먼저 소파의 형태를 연필로 그려준 다음 검은 펜으로 다시 선을 따라 그려줄게요. 가위로 오린 다음 흰 종이에 대고 형태를 따라 그려서 하나를 더 만들어주세요. 먼저 만들었던 소파의 등받이 부분은 오려내줄게요. 캐릭터가 들어갈 자리에 칼집을 내줍니다. 소파 뒷면 양끝과 밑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아까 오려내줬던 앞부분을 천천히 붙여주세요.
가장자리 삐져나온 부분은 깔끔하게 가위로 오려줄게요. 그런 다음 원하는 색으로 색칠을 하고 디자인해주세요. 미니노트의 표지는 가지고 있는 스티커, 인스 등으로 간단하게 꾸며줄게요. 그림을 그려도 좋습니다. 이제 강아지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오늘 만들기는 나만 알고 싶은 이야기나 비밀 이야기 등을 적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